네, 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녹화 날짜는 10월 31일 월말 금요일이죠. 오후 3시 34분을 지나가고 있어요. 자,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약세 조정 구간에 접어들면서 대부분의 이 알트 코인들도 새벽 사이에 많이 빠진 모습인데요. 자, 분명한 거는 하락장이 시작된 건 아니기 때문에 다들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께 돈이 되는 상승 코인 가져왔고요. 소개해드리기 앞서 이번 주에 실제로 챙겨드린 수익부터 바로 공개할게요. 자, 10월 27일 월요일부터 순서대로 팔콘 파이낸스 24%, 에테나 21%, 자, 다음날 화요일 서싱트 22%, 버추얼 프로토콜 15%, 자, 수요일은 아침에 아반티스 25%를 시작으로 소폰 7%, 라그랑주 15%, 토시 15%, 모카 네트워크 5%, 그리고 오후에 오피셜 트럼프 7%까지 줄줄이 수익 터져 주었죠. 당장 어제 목요일에는 두들주 16%, 에어로 파이낸스 12% 수익까지. 자, 이번 주 월, 화, 수, 목 4일 동안 무려 190%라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 떠먹여 드렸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계좌로 직접 다 가져가신 거고요. 자, 이렇게 크고 작은 단기 수익들 뿐만 아니라 제가 최근에 좀 잡아드렸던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이 좀 이런 장기 종목들도 안정적으로 홀딩 중이죠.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지금의 약세 구간은 오히려 좀 연말에 큰 돈을 벌 수 있는 저점 매수 기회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새로운 급등 코인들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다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 고정 댓글에 있는 100% 무료 입장 링크로 서둘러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만이라도 무조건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한 주의 끝이자 10월 마지막을 장식할 코인은 바로 에어로드롬 파이낸스입니다. 자, 지금 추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자, 놓치신 분들을 위해 영상으로도 가져온 거니까 반드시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에어로드롬 파이낸스는 업비트에서 지난 8월 말에 상장한 이후 위아래 적절한 이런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저점과 고점을 낮추는 흐름을 이어왔습니다. 물론 10월 10일 요때 이 관세빔 당시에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저점을 크게 낮추는 하락까지 나왔었죠. 하지만 그 뒤로 저점을 반복적으로 올려주다가 최근 들어 상당히 유의미한 추가 상승 시그널이 포착되고 있으니까 잘 보세요. 자, 먼저 이전 고점이자 단기적 저항 구간인 1430원 매물대를 넘기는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고, 동시에 5일, 20일 이평선 골든크로스까지 발생하면서 추세 전환이 서서히 시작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뒤로도요, 보시면은 연속적인 양봉으로 오늘날까지 쭉쭉 올려주며 이 관세빔 당시에 큰 하락분을 전부 해소해 주었다는 게 핵심이에요. 심지어 어제는 거래량도 눈에 띄게 좀 들어오면서 이 1580원 매물대를 넘어 가장 두터운 1,700원 매물대까지 좀 터치를 한 흔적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연속적으로 터치를 해주었죠. 자, 이처럼 지난 큰 하락분을 단기간에 해소하며 각 저항 구간들을 돌파하는 코인들은 그만큼 추가 상승 의지가 강력하다고 매번 강조드렸죠. 특히 가장 중요한 건요, 이 1,700원과 1,900원 사이에는 상장 당시부터 쌓여들어온 폭발적인 매집 물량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이 말인 즉슨 이대로 1,700원만 넘겨준다면 어마어마한 물량 소화가 시작되며 본격적인 추가 폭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또한 4시간 봉상으로는 이미 이평선 정배열 구조가 다 잡혔기 때문에 이 에어로드롬 파이낸스의 상승 모멘텀은 꾸준하게 성장할 겁니다. 따라서 여전히 이렇게 상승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에어로드롬 파이낸스를 여러분께서 지금부터라도 적극 매수에 나선다면 빠르면 이번 주말 내로 최상단 1,900원 매물대를 넘어 최고점 돌파까지 최소 40% 이상은 무난하게 챙기실 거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남들 쉬는 주말에도 여러분들께서 이 단기적인 수익 충분히 노려보실 수 있도록 매번 영상에서부터 다 알려드리고 있죠. 그 결과 이러한 급등 수익률을 바탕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투명하게 실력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보신 분들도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정확한 매도 타점 꼭 체크를 하시고요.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이런 수익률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